안녕하세요. 행복주택 입주 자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행복주택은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등을 위해서 직장과 학교가 가까운 곳이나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한 곳에 짓는 임대료가 저렴한 공공임대주택으로 임대차 계약은 2년마다 갱신합니다. 궁금한 내용을 찾기 쉽게 화면 우측 상부에 번호를 붙였습니다. 일반형 자격은 2번 화면부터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한부모가족, 주거급여 수급자, 고령자 순이고, 산업단지형은 8번 화면부터 산업단지 근로자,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한부모가족, 고령자 순입니다. 입주자 선정은 13번 화면부터 철거주택 우선공급, 그리고 남은 물량 순으로 순위와 추첨 방식이 있고, 21번 화면부터 행복주택 최대 거주기간, 입주 중 입주자 자격 변경, 재선정, 소득, 자산 조건, 선정 방법 정리가 있고, 27번 화면부터 창업지원, 지역전략 산업지원, 중소기업 근로자, 전용주택 특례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 있습니다. 일반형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은 공급 비율이 80%이고, 대학생 자격은 무주택자로 대학에 재학 중이거나 다음 학기에 입학 또는 복학 예정인 사람이거나 대학 또는 고등학교를 졸업 또는 중퇴한 사람으로 대학이나 고등학교를 졸업 또는 중퇴한 날로부터 2년이 지나지 않은 사람으로 혼인 중이 아니어야 되고, 본인 및 부모 월평균 소득 합계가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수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100% 이하이고, 대학생 본인의 자산이 자산요건을 충족해야 됩니다. 청색 글자는 재계약 시에 적용을 하지 않습니다. 청년 자격은 무주택자로 19세 이상이면서 39세 이하인 사람이거나 재학 중에 소득 업무 종사기간을 빼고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한 기간이 5년을 초과하지 않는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하는 사람 또는 퇴직한 지 1년이 지나지 않은 사람으로 구직급여 수급 자격을 인정받은 사람이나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한 기간이 총 5년 이내인 예술인으로 혼인 중이 아니고 주택공급 신청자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 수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80% 이하이고 주택공급 신청자가 세대원이 있는 세대의 세대주인 경우에 해당 세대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 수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100% 이하이고 자산 요건을 충족하고 해당 주택의 입주 전까지 주택청약 종합저축 가입 사실을 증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파란색 글씨는 재계약 시에는 적용을 하지 않습니다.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자격은 혼인기간이 7년 이내인 혼인 중인 사람, 혼인을 계획 중이고 해당 주택의 입주 전까지 혼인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예비 신혼부부, 태아를 포함해서 6세 이하 자녀를 둔 한부모 가족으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고 예비 신혼부부는 혼인으로 구성될 세대의 세대 구성원 모두 무주택자여야 되고 해당 세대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 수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100%, 배우자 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120% 이하이고 자산 요건을 충족하고 해당 주택의 입주 전까지 주택공급 신청자 본인 또는 배우자의 청약저축 가입 사실을 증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청색 글씨는 재계약 시의 미적용 요건입니다. 주거급여 수급자, 고령자는 공급 비율이 20%이고 주거급여 수급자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주거급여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수급권자나 주거급여를 받는 수급자 모두가 자격이 있고 고령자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65세 이상인 사람으로 해당 세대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 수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100% 이하이고 자산 요건을 충족해야 됩니다. 행복주택 산업단지형은 산업단지, 지원단지 또는 경제자유구역에 건설되거나 이와 인접한 지역에 건설되는 행복주택입니다.
산업단지형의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은 공급 비율이 90%이고 산업단지 근로자 입주 자격은 산업단지 또는 지원단지에 건설되거나 이와 인접한 지역의 경우에는 해당 지역 및 연접지역에 입주 또는 입주 예정인 기업 및 교육, 연구기관이나 경제자유구역에 건설되거나 이와 인접한 지역의 경우에는 해당 지역 및 연접지역에 입주 또는 입주 예정인 중소기업 등에 근무 중인 사람으로 해당 기업에 소속되지 않고 근무 중인 경우 1년 이상 근무 중이거나 1년 미만 근무 중이더라도 1년 이상 근무 예정인 사람이어야 되고 자산 요건을 충족하고 해당 세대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 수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100% 이하이고 해당 주택의 입주 전까지 주택공급 신청자 본인 또는 배우자의 청약저축 가입 사실을 증명할 수 있어야 되고 혼인 중인 경우에는 세대원 모두, 그 밖의 경우에는 입주자 본인이 주택을 소유하지 않아야 됩니다. 산업단지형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은 일반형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자격과 동일합니다. 산업단지형 고령자는 공급 비율이 10%이고 자격은 일반인 고령자와 동일합니다. 행복주택 입주자 선정 방법은 기존 거주자 공급은 행복주택 사업을 위해서 철거하는 주택이 있는 경우에는 해당 주택의 소유자 또는 세입자 중에 행복주택의 공급을 신청하는 행복주택 사업 고시 등이 있은 날 현재 3개월 이상 거주한 사람에게 공급하고 남은 물량을 100으로 보고 공급 비율을 적용합니다. 우선 공급은 기존 거주자에게 공급하고 남은 물량의 50% 이내의 범위에서 시장 등이 공공주택 사업자와 협의를 거쳐서 우선 공급 대상자를 선정할 수 있습니다. 산업단지 근로자에게 공급하는 경우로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우선 공급 물량을 해당 시, 군, 자치구에 위치한 산업단지의 입주기업 및 교육연구기관의 산업단지 근로자에게 공급을 할 수 있습니다.
우선 공급을 하고 남은 물량에 대해서는 다음의 순위와 추첨 방법으로 입주자를 선정하는데, 우선 공급 신청자 중에 입주자로 선정되지 못한 사람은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일반 공급 신청자에 포함해서 선정해야 됩니다. 일반형 행복주택 중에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또는 한부모 가족의 1순위는 대학생은 거주지 또는 재학 중인 대학 소재지와 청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은 주택공급 신청자 본인 또는 배우자의 거주지 또는 소득 근거지가 해당 주택 건설지역 또는 연접지역인 경우이고, 2순위는 거주지 또는 소득 근거지와 해당 주택 건설지역이 동일한 지역에 속하는 경우로 1순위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이고, 주택공급 구분지역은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나머지가 3순위인데 같은 순위에서 경쟁이 있는 경우에는 추첨으로 선정을 합니다. 예를 들어 휘경동 행복주택 공급 시에 1순위는 서울시와 연접지역이고 2순위는 1순위를 제외한 경기도입니다. 산업단지형 행복주택 중에 산업단지 근로자에게 공급하는 행복주택의 1순위는 취업 합산기간이 5년 이내인 산단 근로자이거나 혼인 합산기간이 7년 이내인 산단 근로자이거나 한부모 가족의 산단 근로자인 경우이고, 나머지가 2순위이고 같은 순위에서 경쟁이 있는 경우에는 추첨으로 선정을 합니다. 일반형 주거급여 수급자, 고령자와 산업단지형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고령자는 추첨으로 입주자를 선정합니다. 행복주택의 최대 거주기간은 대학생 및 청년은 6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창업지원주택 및 지역전략 산업지원주택의 입주자 또는 장기거숙자는 태아를 포함해서 자녀가 없으면 6년, 자녀가 1명 이상이면 10년인데 창업지원주택 및 지역전략 산업지원주택은 특례사항으로 27번 화면에 설명이 있습니다. 주거급여 수급자는 20년, 고령자도 20년, 산업단지 근로자는 6년인데 예비 입주자가 없거나 재공급을 통한 신규 입주 희망자가 없는 경우에는 2년씩 연장을 할 수 있고, 행복주택 사업으로 주택을 철거하는 기존 거주자 입주자는 20년입니다.
입주자 자격 변경은 대학생인 행복주택 입주자가 거주하는 중에 청년, 신혼부부 또는 한부모 가족의 입주 자격을 갖추거나 청년인 행복주택 입주자가 거주하는 중에 신혼부부 또는 한부모 가족의 입주 자격을 갖추는 경우에는 공급 대상을 변경해서 새로 계약을 할 수 있고, 새로 계약을 하는 시점부터 변경된 공급 대상의 최대 거주기간을 새로 적용하는데 해당 입주자의 전체 거주기간은 10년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행복주택 입주자가 동일한 공급 대상의 입주자로 다시 선정될 수 없는데 예외로 다시 선정될 수 있는 경우는 신혼부부 또는 한부모 가족이 출산이나 입양으로 세대 구성원 수가 증가하는 경우, 행복주택 입주자가 병역 의무 이행을 위해서 계약을 해지하거나 재계약을 하지 않는 경우, 대학생은 대학 소재지가 변경된 경우, 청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은 본인 또는 배우자의 소득 근거지가 변경된 경우, 그리고 불가피한 사유로 거주지가 변경되었다고 인정하는 경우로 해당 지역이나 연접 지역 내에서 거주지 변경은 제외합니다. 행복주택 소득 조건은 신혼부부가 배우자 소득 시에 120%, 대학생, 신혼부부, 한부모, 고령자, 산단근로자, 세대원이 있는 세대주 청년은 100%, 청년은 80% 이하로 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행복주택 자산 조건은 부동산은 2억 8,800만원, 청년은 2억 3,700만원 이하이고 자동차는 2,468만원 이하입니다. 행복주택 입주자 선정을 정리한 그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행복주택 특례는 국토부 장관이 공급이 필요하다고 인정해서 지정한 주택을 공급하는 경우에 입주자로 지정하는 특례로 창업지원주택, 지역전략산업지원주택, 중소기업 근로자 전용주택이 있는데 중소기업 근로자 전용주택 입주 자격은 중소기업에 근무하면서 청년이거나 신혼이거나 한부모이거나 장기 근속자이고 창업지원주택, 지역전략산업지원주택 자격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